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5월 10일 날 드디어 청와대가 개방이 됐습니다. 청와대 뒤에 있는 등산로도 개방이 됐는데요. 오늘은 청와대 뒤에 있는 등산로를 다녀온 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와대가 개방된 첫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도 찾고 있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네, 이날은 운 좋게 경복궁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청와대 그 경내에 들어가는 곳은 예약을 하지 못해서 거기는 이제 갈 수가 없었고요. 네, 등산로를 오늘 이제 가볼 건데요. 네, 청와대 등산로는 두 군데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청와대 그 양옆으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춘추문과 칠궁, 요 두 곳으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춘추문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예약하셨나요?
아니, 등산로는 어떻게 가야 돼?
등산로 바깥으로 예, 주민센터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로 가야 돼? 네.
네, 저는 그 춘추문 쪽, 춘추문을 통과해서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간 등산로가 올라가게 돼 있는 줄 알았는데요. 네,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 춘추문 쪽으로 이제 해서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할 사항이 있는데요. 네, 춘추문을 지나서 계속 쭉 직진을 하다 보면 삼청 주민센터, 삼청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네, 삼청 주민센터를 조금 지나면은 등산로 입구가 보이니까요. 네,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요거 찾느라고 조금 헤맸습니다. 네, 올라가는 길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좀 경사가 있기는 한데요. 포장이 다 돼 있어서 올라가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네, 올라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청와대를 그 경비하는 경비 초소가 이제 쭉 그 담을 쳐서 담 바깥에 이제 경비 초소들이 쭉 있고, 네, 요것도 이제 그 청와대를 경비하는 그런 시설물들 같습니다. 네, 올라가 보면 이제 코스가 여러 군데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요. 네, 저는 오늘 그 청와대 전망대를 통해서 서울을 한번 내려다 보고요. 네, 그러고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날 그 참 날씨가 좋아가지고요. 네, 아주 그 먼 데까지 그 전망이 됐었는데요. 서울 시내가 참 아름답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청와대 안에서는 그 개방 행사, 청와대 개방한 첫날이니까요. 네, 그 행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네, 멀리까지 전망이 되죠.
네, 이제는 이제 하산을 할 건데요. 네, 하산할 때는 그 춘추문 쪽으로 올라온 그 반대편 칠궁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분 정도 가는데.
네, 청와대 그 담장 중간중간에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는데요. 꽃이 막 피기 시작해서 네, 바람이 불면 그 향기가 아주 향긋한 향기가 나고 있었습니다. 네, 이번 주나 뭐 다음 주 정도 내까지도 그 아주 좋은 그 아카시아 향기를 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담장 주위에 이렇게 철조망이 쳐진 데가 군데군데 있습니다.
네, 칠궁 쪽에는 그 계단이 좀 있었는데요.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내려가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요. 네, 춘추문 쪽으로 내려가시거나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궁 쪽 그 등산로로 내려오다 보면은 아주 커다란 그 소나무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네, 정말 멋있었습니다. 소나무들이.
네, 청와대를 경비했던 시설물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 시설물들을 좀 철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미관상으로 그렇게 아주 보기가 좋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바로 이제 칠궁이 나옵니다. 네, 등산로 코스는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조끼를 입은 안내하는 분들이 계시니까요. 네, 그분들한테 이제 물어보시면 상세하게 이제 안내를 해주니까, 등산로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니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청와대 개방 첫날 등산로 양쪽에 있는 그 청와대 뒤에 양쪽에 있는 등산로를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